안녕하십니까. 쎈 미적분 C단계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948번입니다. A가 양수고요. 실수 B에 대해서 fx가 주어져 있고요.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우리는 f의 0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첫 번째 우리 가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두 번 미분한 값을 곱했더니 0보다 작다라는 표현이 있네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변곡점의 내용 우리가 알았을 때 우리가 미분해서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기준으로 앞뒤의 부호가 바뀌었을 때 우리는 그 0 되는 값을 바로 우리는 변곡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이렇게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거기 사이에 ln 3분의 2라는 값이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ln 3분의 2가 무조건 변곡점이 될 수 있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보시면 모든 실수 x1, x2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ln 3분의 2라는 어떤 양끝점에서 무조건 부호 변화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ln 3분의 2가 바로 변곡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가의 조건에서 ln 3분의 2라는 점에서 변곡점이 된다는 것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f의 2'의 ln 3분의 2가 0이 된다는 조건을 우리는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fx를 두 번 미분을 해서 한번 이 조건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f'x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다. f'x는요. 자, 미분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합성함수입니다. 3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3a에 e의 3x고요. 더하기 b에 e의 x제곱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한 번 더 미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2'x는요. 자, 여기 이제 미분을 하면 또 합성함수니까 3이 앞으로 나와서 9a에 e의 3x 제곱이 되고요. 요거는 또 미분하면 또 그대로 되겠네요. 플러스 b에 e의 x제곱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x 값에 우리는 ln 3분의 2를 대입하겠습니다. ln 3분의 2 f 2'의 ln 3분의 2의 값이 되겠네요. 그러면요. 9a에 자, e에 3 곱하기 ln 3분의 2고요. 더하기 b 곱하기 e에 ln 3분의 2가 되고요. 이 값이 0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뭐 로그의 계산 정도네요. 여기에 3을 여기에 거듭제곱에 세제곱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요거는 27분의 8이 될 건데요. 또 로그 성질, 지수와 로그 성질에서요. 우리는 여기 있는 e의 로그 거듭제곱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 진수랑 e랑 우리가 자리가 바꿔진다는 이 내용은 알아야 되겠죠. 따라서 얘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9a는 그대로 있고요.
9a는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 있는 27분의 8이 앞으로 내려오겠습니다. 27분의 8이 앞으로 내려오고요. 2는 여기에 있는 진수로 가버려서 ln 2가 돼서 1이 돼버리겠네요. 따라서 요것만 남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여기 있는 값도 마찬가지네요. 여기에 2랑 3분의 2랑 자리가 바뀌는 우리가 로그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b 곱하기 3분의 2만 되겠네요. B 곱하기 3분의 2 요거의 값이 네, 0이 되겠습니다. 약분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3이 되고요. 여기는 그럼 요거 두 개는 우리가 이제 3을 곱해버리고요. 요거 두 개는 먼저 약분해 놓을까요? 요거는 2로 약분을 하면 요거는 4가 되어서 정리를 하면, 자, 우리는 3은 지금 등식의 양변에 곱해버리면 요 3도 두 개 날아가 버리겠네요. 따라서 4a 플러스 b는 네, 0이라는 식이 나네요. 따라서 우리는 b는 마이너스 4a라는 식을 우리가 여기서 찾아낼 수 있네요. B는 바로 마이너스 4a입니다. 그럼 우리가 문자가 하나 이제 줄어들었네요. 여기에 있는 b 자리에 마이너스 4a를 대입을 해도 되겠습니다. 우리는 가의 조건을 방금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의 조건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나의 조건은 fx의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다는 조건 우리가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죠. 첫 번째 1대1 대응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1대1 대응이 된다는 말은 우리가 여기서 이 함수는 지금 우리가 연속함수네요. 연속함수 중에서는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fx의 함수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구간에서 지금 계속 증가하거나 또는 계속 감소하는 함수가 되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fx의 증가 감소를 따지기 위해서는 한 번 미분한 f'x가 0보다 크면은 증가고요. 0보다 작으면 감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 있는 두 번째 f'x 요 식을 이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찾아놓은 b 대신에 마이너스 4a를 넣어서 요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F'x를 적어보면요. 자, 여기서 3a e의 3x제곱 b 대신에 마이너스 4a를 적겠습니다. 마이너스 4a의 e의 x제곱이 되겠네요. 자, 이건 우리가 a랑 e의 x제곱 정도로 우리 묶어낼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f'x를 적겠습니다. f'x는요, a 곱하기 e의 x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낸다면요. 여기서는 3 곱하기 e의 2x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4 정도 되겠네요. 자, 우리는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요, 증가하거나 감소해야 된다는데요. 증가하거나 감소해야 되는데 이 f'x의 0보다 크다 작다를 가지고 우리가 증가 감소를 따질 수 있죠. 근데 이 f'x를 보시면 a는 양수고요. b는 실수의 값인데, 자, 얘는 양수이면서 그러면 얘는 계속 증가하는 꼴의 그래프네요. 0보다 큽니다. 그러면 얘도 지금 양수면서 빼기 4, 상수 우리가 4를 빼지만 계속 계속 x 값을 점점점 크게 넣었을 때 우리가 무한대로 갈 때 크게 넣었을 때 얘도 지금 0보다 계속 큰 값으로 나오죠. 계속 계속 0보다 큰 값이 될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 이 f'x는 x가 점점 커질수록 우리가 0보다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fx의 역함수가 존재하는 조건에서 아, 이 fx는 증가함수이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 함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언제부터 증가하는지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f'x는 우리가 f'x가 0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럼 그 0이 되는 값부터 우리는 증가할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우리가 0이 되는 값을 찾기 위해서, 자, 얘는 항상 양수가 되네요. 2x제곱이므로. 그러면 얘가 0이 돼야 되고요. 그러면 e의 2x제곱의 그 2x제곱이 3분의 4가 돼야 되겠네요. 3분의 4가 돼야 되고, 그럼 이거 우리가 지수를 <clears throat> 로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2x는요 ln 3분의 4가 되고요. 따라서 x의 값은 2분의 1의 ln 3분의 4가 되겠네요. 그럼 x가 바로 요 값일 때 우리는 prime x가 0이 되고요. 0이 되고, 그러면 그 오른쪽부터는 계속해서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는 역함수가 존재하는 k에서 무한대까지인데, 자, 여기 k의 최소 값을 찾아라고 했는데요. 그럼 우리는 딱 0이 되는 기준이 바로 이 x의 값이므로 이 x 값보다 크기만 하면 그거의 k 값은 다 해당되는 겁니다. 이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중에 제일 최소 값이므로 바로 얘가 바로 최소 값이 되겠네요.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자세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 값이 바로 최소 값이 되면서 f에 2m을 넣었을 때 이 값을 다시 한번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2를 곱하면요, ln 3분의 4고요. 그러면 이 함수는요, f에 여기 2를 곱한 값 ln 3분의 4라는 값이 마이너스 9분의 80이 되는, 자, 이 값을 다시 한번 계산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fx는요, 처음에 있는 이 fx 내용을 써야 되고요. b 대신에는 <laughs> 마이너스 4a를 대입해서 적으면 되겠죠. 바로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곱하기, 자, 요거를 대입을 하면요, 2에 3에 ln 3분의 4고요. 마이너스 4a에 2x제곱이죠. 2에 ln 3분의 4죠. 요거의 값이 마이너스 9분의 80이 됩니다. 자, 여기 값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여기는 조금 전에 했던 로그 계산과 이제 비슷할 건데, 여기 있는 로그 계산과 비슷할 건데요. 요거는 이제 세제곱이 되는데 요거 두 개가 자리가 바뀌니까 27분의 우리가 4의 세제곱이 돼서 64a가 되겠네요. 27분의 64a만 남을 거고요. 자, 그럼 여기서는요. 얘가 이제 2랑 자리가 바꿔지겠죠. 그럼 여기는 1이 될 거예요. 3분의 마이너스 16이 있네요. 마이너스 3분의 16a가 되고요. 이게 마이너스 9분의 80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요거를 계산을 하면 되는데 우리는 27을 곱해놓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27을 곱해놓을까요? 간단하게 27을 곱하면 64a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27을 곱하면 9가 되고요. 9. 그럼 마이너스 9. 여기는 54가 돼서요. 그럼 여기는 144a가 되겠네요. 9를 곱하면요. 그리고 여기는 9, 27을 곱하면요. 마이너스 3이 돼서요. 우리는 3, 8에 240이 되겠네요. 뭐 조금 복잡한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144에서 64a를 우리가 한번 빼서 계산을 해 본다면 여기서는 우리가 마이너스 80이 되고요. 마이너스 80a가 마이너스 240이 돼서 네, a는 3이라는 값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a라는 값이 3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fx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fx를 한번 적어 볼게요. fx는요, a가 3이어서 3 곱하기 2에 3x 제곱이고요. 여기가 a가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2의 2의 x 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 우리는 이 f라는 함수에다가 0을 대입하는 값이므로 여기 0을 대입하겠습니다. 어차피 0제곱하면 자, f의 0은 여기서 0제곱하면 1이 돼서 3이 되고요. 여기서 0제곱하면 1이 돼서 마이너스 12가 되어서요. 여기 최종 답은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자, 이것은 우리는 변곡점을 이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함수의 증가 감소를 이용해서 f'x랑 f2'x를 잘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계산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이것도 끝까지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